저격들아 다 들어와. Go.
엥?
바바 파이터 rogue cleric이야? 아니 저격들 진짜 들어오면 어떡하니 이 새끼들. <laughs> 뭐라니까 진짜 오면 어떡하니. 뭐 씨발 크리스 단검이면 뭐 되는 줄 알아 이 새끼야. 다음. 없어?
다음.
오케이.
아, 제일 취약한 애 잡으러 갈게요. 옆에 사람 another boogi님 빼요.
Another another another.
another가 아니야. 같은 편이야 얘가.
예, 같은 팀이라고요?
어, 3명, 세모 비슷한 총 3명이잖아.
워록 바바?
오른쪽 하나 맞춰놨어?
이거 나 위험한데 이러면?
잡았어요?
나 안 쏴줄 건데. 새끼야 되겠냐.
한 대? 아,
네, 도망가. 다시 워록 가요 거기. 조심해야 돼.
뭐 씨발 크리스 단검이면 뭐 되는 줄 알아 이 새끼야. 다음. 없어?
다음.
오케이.
<laughs> 다음 이러고 있네.
다음 등장.
<laughs>
<laughs>
하고 있는데?
어? 이미 선갱.
하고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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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꼬장부를 갈까? 잠깐만.
당연하지. 바다인데?
워럭 한 대? 바바 한 대?
어야 씨발 우리 편 때릴 편.
아, 문 닫았는데 이거?
어야 닫으면 들어가.
법사 죽였어요?
잠깐만, 잠깐만. 문 닫았어?
와, 2명 잡았다. 야 그냥 해버리자.
컷, 컷, 올 컷.
어, 나이스.
야 그냥 해버리자. 오케이 오케이. 야 그대로 이어받아
아, 나갔어, 나갔어.
바로 이어, 예, 바로 이어.
이어받아 이어받아.
바로 이어.
아, 이어서 해.
야 사람
자, 자, 자.
아니, 어떻게 다 헤드?
발견. 다른 사람. <laughs> 야 씨발 다른 애 있어.
어?
에? 또
또 로그 있어 로그.
백사갔어, 백사갔어, 백사갔어?
another가 있다고요?
응 됐어.
워럭이야?
끝났어 끝났어.
예, 죽였어, 죽였어.
다른 애 있다. 저기 어디야? NE 방향.
another가 있다고요?
아, 일단 해.
로그.
반격?
이거 뭐야?
어?
<laughs> 잡아.
뭐야?
아니, 아, 로그다, 로그, 로그.
누구?
한 대?
야, 새끼, 아, 몹이 너무 많구나.
아, 얘 걔네. 그거다, 그거 이 새끼. 목 때리고 오는 거 그거.
야, 저 잡을 수 있지?
못 잡을 듯, 얘. 얘 옷 벗고 뛰어서.
아,
그냥 보내주죠, 어차피 뭐. 얘 해골? 클레릭 뒤에 해골? 클레릭 뒤에 해골?
어?
오케이. 일부러 쫄게 했어. 나가게 하려고.
아니, 얘네, 와, 제일 열받잖아.
우리 워럭이, 우리 워럭이 잘한 거죠?
잘한 거지. 그건,
피지컬 키왕짱 됐네.
예. 더 칭찬해, 더 칭찬해. <laughs>
그만, 그만. 어깨 너무, 비행기를 너무 태웠어.
아, 아.
<laughs>
돈 좀 넣어줘요.
<laughs>
<laughs>
땡이 쪽 먼저 올라가자, 우리가.
아, 걸렸다, 걸렸어.
점점 오는데? 아이고. 있다, 있다, 있다. 살리는 곳, 살리는 곳 쪽에.
아, 바드? 바드 죽일게요.
개피, 개피, 왼쪽 개피.
바드 한 군데만.
어?
잠깐만. 나 은신, 아, 예, 쏘리.
아이, 응.
<laughs> 약간 핀도 나은 것 같아. 한번 빼고 싸울게요, 나.
얘가 생존할 레인저? 펄스 두 대 맞춤?
오케이. 나 바로.
아, 이 새끼가 귀찮게 하네.
아, 나 지금 이거.
꺼져라.
그냥?
아, 얘네 진짜 흥존할 색이 미치겠네. 정신 나가버릴 것 같아.
아이씨.
한 대?
나 혼자 힐 좀 함.
오케이, 죽였어, 하나.
들켰다.
나 아직 세컨 안 빠졌다.
나 힐 없어. 아, 잠깐만. 하나 있다. 한 번만 가만히 있어.
얘네 이쪽 방으로 빠질 테니까.
너네 피 없잖아. 라스트 하나.
아이씨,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다크스톰이 죽었다. 가자. 안 되지. 털린 검인데, 이 새끼야. 오케이. 이 정도면 성공. 선방했.
어, 위험한데?
세컨 켰어. 일단 세컨 켰어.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가볼게.
아니, 이게, 나가, 아, 그냥
왜, 아니, 왜.
아, 미안.
같이 맞으면 되는데? 원래?
아, 좋아.
나갔다 올래?
끝.
어, 괜찮아.
자, 누워서 보스 잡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머리도 높다.
이게 바로 오토 돌리는 겁니다. <laughs>
오토 돌리는 거래.
힘들 한번.
독 뿌리지 않게 4대 때리고, 자, 다시 빨리 빠르게 신성의 검. 안 된다 이놈아. 안 된다 이놈아.
네. 어디 갔어?
실패.
아!
온몸을 비틀어서 막아버리냐 패링을. <laughs> 아, 존나 웃겨요. 씨발 막 몸을 이렇게. 아, 창피하네. 꼭 이럴 때 사람 많더라.
사람 엄청 많다, 갑자기.
개 못할 때. 보스 눕방이지랄.
<laughs>
<laughs> 눕방.
빼버리심.
아, 편하게 잡는 방법. 팀원을 믿어라. 아니, 이거 도쿄로 한번 바꿔보자. 야, 저격들아 다 들어와. 고.
에? 갑자기?
다 사람 잡아야 돼. 바바 파이터 알았지? 바바 파이터 rogue cleric이야. 내 캐릭은 꼭 들어와라.
<laughs> 개웃겨.
아니, 지금 저격하려고 모여있어, 지금. 내 방 저격하면 재밌나?
저격 하려고 뭐해.
아니, 왜 이렇게. 아니, 솔직히 아리님 아까 낮에 저격 안 했어요?
낮에요?
네.
무슨 소리야. <laughs>
존나 cleric 존나 잘하던, 이렇게 똑같이 생긴 cleric 있던데. 아니, 저격도 진짜 들어오면 어떡하니, 이 새끼들. <laughs> 오라니까 진짜 오면 어떡하니. 자, 저격 들어가자.
도쿄 역시 핫하다, 핫해.
맵은 안 보여준다, 내가.
사람 개 많네.
어? 맵은 안 된다, 이놈들아.
더욱 더욱 고쳐있지.
아니, 얘네 근데 중요한 건 차륜전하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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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맛없노.
주사위방 사람 있어? 얘는?
야, 공수 좀 잡고 갈게.
파이터님.
보호포션, 보호포션 있으니까 먹고.
저거 정리하고 먹을게. 시간 지나니.
바로 오른쪽에 있다, 지금. 얘네도 보호포션 먹음. 한 대.
오케이, 워록 먼저 잡자.
어호.
워록 컷. 파이터 컷.
나이스.
나이스.
새끼야! 니네 저격 잘못했어, 엄마!
얘네 한 팀.
스탈링 이케.
오씨, 들어오면 잡을 줄 알았나. 내가 니네 저격 올 줄 알고, 임마.
아, 그 워록이 비밀병 들고
내가 녹색템 웬만하면 안 끼는데 녹색템 끼고 있었다, 이 새끼들아. <laughs>
발소리 또 나는 것 같지 않아? 우리 팀인가?
맞아. 나 확실히. 왜 W 방향?
N방향 있는 거 아니야?
W W.
아, 문 열었다. 법사? 파이어볼 한 대?
와.
매미? 안 지면 되지. 한 대.
뭐뭐 있어요 얘네?
칼찌 온다.
모르겠어. 법사. 아, 칼집으로 들어왔다.
칼찌.
나 물림?
팔저로
잠깐만. 뒤로 뺄게.
컷. 다음.
법사 컷.
잠깐만, 비켜줘, 비켜줘. 컷!
아,
새끼들아.
좋았어?
다 죽었어.
알겠어.
나이스 끝.
나 세컨 빠졌다. <laughs> 세컨, 다시 할게. 야, 저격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것들이 뭐, 씨발, 저격 오라니까 진짜 와갖고 죽어주노. 내가 아까 말했지, 파이터 바드, 아니, 파이터 바바. 클레 도적인데 니네 뭘로 왔니? <laughs> 죽여!
오케이 컷.
아, 진짜.
이거 봐봐, 저격이 다.
아, 깜짝.
이 1919는 진짜 저격이 좋아.
어, 잠깐만. 아, 나 죽었다, 이거.
여기 제 신전 있지 않아? 어?
아!
야, 이거 한 명씩 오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니네? 내가 아까 말했잖아, 차륜전으로 온다고.
일단 이거,
고쳐있지.
아니, 얘네 근데 중요한 건 차륜전 하면 족같은데, 진짜.
일단 저를 살려주세요.
야, 시체 너무 많네.
이름,
빨리 쌓여있는지 봐라, 씨발.
<laughs>
토 나온다, 토 나와. 아우, 진짜.
못해지네. 저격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엄마. 그렇게 했죠? 다 끝났고. 벽으로 피하면, 이거 맞네요.
이건 못 피해.
오!
워록이 또 나, 칼찌 워록 또 나 노리는 거, 나 boogi님 뒤로 숨음. 어, 바로 뒤로 숨었어.
개웃기던데, 아까 그거. 뭐야? 그러다가 막 존나, cleric이다, 헤헤 하면서 존나 쫓아오다가 그냥 바로 파이터로 바뀌니까, 그냥 바로 뒤 백 하던데?
<laughs> 파이터로 바뀜. Cleric이랑 봐봐.
하나 죽였고.
오케이, 오케이.
유치야 빠져봐. 쟤네, <laughs>
나 유치한 나이스.
응.
씨발, 존나 짜증나겠다.
어, 내려왔다.
되겠냐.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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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얼 개피.
그래 뒤에.
오, 호호호호호.
그래.
야, 니네 연습 더해.
Cleric, 어, 잠깐만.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와, 씨발.
오,
야, 쟤 뭐야.
와, 그 와중에 그걸 죽이려고.
숨어 있었어?
골드 얼마 있으신지 물어보시는데?
와, 골드요?
한
골드는 얼마 없습니다, 저? 한 7,000원 있나? cleric이랑 합쳐서? 저 채팅도 잘 못 보는데 맵을 어떻게 띄워놓니, 아리나. 나보다 더 채팅을 잘 보고. 잘 모르겠다.
아니, 저는 심지어 저는 듀얼 모니터가 아닌데. 전 그냥 알탭 해가지고 보는 건데?
근데 채팅도 친다고? 와, 레전드다. 아, 나 듀얼 모니터인데 이게 화면이 32인치예요, 제가.
알테커.
옆에 화면 못 띄워놓으시는데요? 채팅창?
띄워놨어요. 근데 32인치를 다 보고 오른쪽이 잘 안 보여. 그러니까 보여줄게.
음.
내가 보는 시선이야. 이렇게
아유, 걸렸다.
야야! 죽는다.
얘 죽었다.
어우, 나 끝날 뻔했다.
이렇게 무리를 했어. 거의 끝났는데? 아, 씨발.
점프 켰다. 아, 뭐야, 아씨, 내가 못 뛰었어.
제발, 제발. 잡아. 일반 보스는 boogi. <laughs> 아, 오늘도 알차게 게임했네요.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